맨날 식상한 데이트나 맛집, 카페, 영화관 같은 뻔한 루틴에 지쳤다면 여기를 꼭 가보세요. 오래된 연인에게도 좋지만 이제 막 관계를 시작하는 파릇파릇한 썸남 썸녀 사이를 확 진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. 요샌 잘 없지만 닌텐도 위를 할 수 있는 멀티방입니다. 뭔가 구닥다리 같지만 왜 좋은지 설명해볼게요. 우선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. 바로 밀폐된 곳에 둘만 있다는 거죠. <laughs> 이런 상황은 보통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함께하기 마련인데 다양한 걸 해보자는 명분으로 데려가기 딱 좋습니다. 첫 만남부터 이런 데를 가자는 것도 임팩트 있겠죠. 날씨의 영향을 그다지 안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좋고 충분한 대화도 하며 노래를 잘한다면 점수 따기에도 좋겠죠. 그런데 왜 닌텐도 위가 있어야 하냐? 협동을 하는 게임을 하면서 팀워크를 다질 수도 있고 내기를 걸고 경쟁하는 게임을 하면서 꽁냥꽁냥 해볼 수 있기 때문이죠. 다른 게임들과 달리 직접 몸을 움직여야 하는 부분도 많기 때문에 웃음 포인트가 자연스럽게 생기거나 알려주면서 스킨십을 진행해볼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. 그러다 분위기가 딱 잡히는 순간이면 무드 잡고 뽀뽀까지 진행하게 될 수도 있죠. 보는 사람도 없으니까요. 앞으로도 데이트 코스 많이 추천해드릴 테니 구독, 좋아요 받고 기다려주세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